네, 반갑습니다. 저는 공기살인 PD 이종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실 공기살인 영화 감독님이랑 배우분들 잠깐 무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공기살인 감독 조용선입니다. 제가 인터뷰 때 가습기살균제 사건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했었는데요. 오늘 무대 인사를 다니다 보니까 봄날씨처럼 완전히 따뜻한 날씨더라고요. 근데 사실 이 날씨에 많은 아이들이 아팠고 또 죽었던 게 가습기살균제 사건입니다. 그리고 또 차 안에서 보다 보니까 많은 평점들 사이에서 우리 영화에 등장하는 사건들이 진짜냐 아니냐에 대한 아주 조그만 논쟁이 있던데요. 저희 영화 보시고 나서 포털 사이트에서 쉽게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건들 진짜로 벌어졌다는 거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스포일러입니다. 그리고 또 저희 배우들 너무 열연해 주셨고요. 그에 못지않게 또 재밌는 영화 나왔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의미와 재미 느끼셨다면 많은 추천 그리고 좋은 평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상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현명한 선택하셨습니다. 네, 저희 영화 재미도 있으면서 의미도 찾을 수 있습니다. 네, 어제 개봉했는데요. 오늘 이 시간까지 저는 뭐 500만, 700만 원 영화 다 해봤는데 이렇게 하루 지나도록 평점이 9점대를 넘는 경우는 없습니다. 네, 그만큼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셨고요. 지금 대한민국에서 상영하는 영화 중에 평점이 제일 높습니다. 네, 곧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재밌게 보시고요. 특히 우리 아빠랑 온 어린 친구가 있는데 아빠 잘 뒀다. 아빠가 아주 훌륭한 영화 보여주는 거야. 이제 여러분들 오늘 눈물 좀 썩 빼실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서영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영화 선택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분명 좋은 시간 되실 거라고 미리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좋은 감정 가져가시고 많은 분들께 소개시켜주세요. 극장 오랜만에 가니 참 기분도 좋고 이런 영화 보니 더 기분도 좋더라. 많은 분들 극장으로 보내주시고요. 반갑습니다. 또 뵐게요.
네, 안녕하세요. 공기살인에서 영주 역을 맡은 이선빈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이렇게 귀한 주말에 시간 내주셔서 저희 공기살인 영화 봐주시러 오시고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저희 정말 많은 선배님들과 그리고 이제 스태프분들 많은 분들이 모여서 이 실화를 담은 이 공기살인 정말 한마음 한뜻으로 정말 정성 들여서 많이 노력하고 참여했거든요. 여러분들도 저희 영화 뜻깊게 의미 있게 재밌게 보시고 가시는 길 함께 이 잊지 말아야 할 사건에 대해서 이 이야기에 대해서 같이 널리 널리 알리실 수 있는 기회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평점도 많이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공기살인에서 서울시 역할을 맡은 배우 윤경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정말 이렇게 무대 인사를 하고 직접 뵙고 이렇게 대면으로 인사를 드릴 수 있는 게 지금 얼마만인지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었잖아요. 거리 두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거리 두기 해제돼서 직접 이렇게 뵙게 돼가지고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몰라요. 그런 영화가 공기살인이어서 더더욱 감격스럽고요. 어떤 영화인지 많이 궁금해하실 텐데 제가 막 이야기도 해드리고 싶고 막 더 밝게 재밌게 막 즐겁게 인사를 하고 싶지만 영화에 다 담겨 있으니까 보고 나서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보고 나서 남는 게 있으시다면 저와 저희 공기살인과 함께 많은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튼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에서 인호 역할을 맡은 이지훈입니다. 반갑습니다. 황금 같은 주말에 특히 이런 저녁 시간에 극장에 나와주셔서 또 공기살인이라는 영화를 선택하신 여러분들은 정말 후회 없는 좋은 선택을 하셨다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네요. 영화를 보시고 나면 가슴 한켠에 정말 무언가 응어리가 지는 느낌도 있으실 거고 혹은 이제 가슴에 큰 울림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마음이 드신다면은 이런 내용을 널리 널리 모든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많은 얘기를 주변에 전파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영화 잘 보시고 오늘 하루 즐겁고 기쁘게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진짜 오늘 처음부터 끝까지
여기 어머니하고 오신 거예요? 이모? 언니 동생?
언니 동생?
훌륭한 언니를 뒀네요. 여기 또 어디신 거예요?
박수 한번
아, 훌륭합니다.
그리고 오늘 첫 무대 인사인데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우리가 함께해 주신 우리 인영님, 지영님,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지금 이 시간이 마지막이었거든요.
우리 콩이도.
네.
여러분들 영화 재밌게 보시고 예, 눈물 쏙 빼면서 집에 돌아가십시오. 자, 차렷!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